이진숙 후보자님 사직서를 내신 날, 그날 사직서 내면서 법카는 왜 반납 안 하셨어요?
네.
그 일월 팔일 퇴임 날 직원한테 빵 준 게 정말 사실입니까?
사실일 겁니다. 예.
아, 많이 사실이에요.
사실입니다. 사실입니다. 네.
네, 그리고
빵들은 다 업무로 사용했습니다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녹취 들어보겠습니다.
빵 구입하려고 하는데요.
전날에 오전 중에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맞춰서 만들어 드릴 수 있긴 하거든요.
자,
어, 오십만 원 정도면 단팥빵 한 이백팔십 개 정도 되거든요.
네.
단팥빵은 그나마 부피가 작아가지고 어떻게든 들고 가실 수 있을 건데 이런 게 오십만 원씩 되려면은 너무 무거울 것 같은데요?
네. 네. 혼자 되긴 어려워. 두 명은 가야겠죠?
네, 오, 그럴 것 같아요.
빵을 한 삼십만 원 정도 구입하고 이십만 원 정도 기프티콘 같은 거 구입하는 것도 괜찮나요?
아, 네, 가능하세요.
심지어 이 두 군데서 다 사셨어요. 네, 백만 원어치 사신 겁니다.
그 사, 사건을 희화화하기 위해서 제가 어, 답, 답변을
희화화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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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웃으니까 지금 속도 웃는 것처럼 보입니까? 당신 같은 사람 검증해야 되는 게 답답합니다. 눈이 빠지게, 눈이 빠지게 보고 있어요. 반성을 해야죠. 희화화.
저는 반성할 일 한 적 없습니다.